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토호제 해제 시점을 두고 정부와 서울시가 갈등 양상에 있는데요. 일단은 해제 분위기 자체가 이제 뭐 토호제 시작한 지 뭐 한두 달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요거 좀 더 끌고 가야 되는 거고, 서울시 입장에서는 순차적으로 좀 해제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토호제 때문에 집값이 이 올해 상반기 한 차례 엄청나게 들썩인 적이 있었죠. 굉장히 좀 신중을 기해야 되는 그런 어떤 또 이 부분이 있고, 토호제는 지금 서울 스물다섯 개구 그리고 경기도 열두 개 지역 전역에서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공식적인 지표는 부동산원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집값이 오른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규제가 먹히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급매 현장 현장 거래에서는 상당히 집값 자체가 많이 지금 하향 계단식으로 좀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실질적인 이 거래가가 올라가는 매주마다 실거래 백 퍼센트 반영되는 지표들은 오히려 상당히 지금 집값 자체가 많이 하락 양상으로 가고 있다는 모습을 고스란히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규제 자체를 여기서 딱 놔버리면 거의 폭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반대적인 어떤 여파가 엄청나게 밀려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정부 입장에서는 홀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상반기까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파트값 상승폭이 뭐 계속적으로 지금 확대된다라는 부동산원의 지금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 요것 자체가 지금 채집을 할 때 자료가 호가세 위주로 들어오느냐 아니면 정말 실거래가 단단하게 스탯을 쌓아가는 실거래가 위주로 백 퍼센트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전체적인 어떤 집값 추이가 완전히 이 명암이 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성동, 광진, 마포 중심으로 보면 계속적으로 오른다는 시그널을 주고 있으니까 이거 상당히 지금 토호제 자체가 지금 약간은 이제 애매해진 그런 어떤 이 규제로 전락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표 자체가 지금 상황에서는 민감한 어떤 이 시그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랄까 지금 상황에서 거래 절벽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거래가 다 그냥 저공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거래마저도 다 백 퍼센트 채집을 해서 지표로 내놔야지 확실한 어떤 지금 집값 추이를 알 수가 있는데, 이거 지금 여러 가지로 참 애매모호한 부분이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서울시에서 내놓는 평균 거래 금액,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실거래가 위주로 나오고 있고요. 일주일 상간에서 지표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십시오. 십사억 했던 서울 아파트가 지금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십이월 달이 구억 구천입니다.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빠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평균 거래 금액이. 근데 지금 부동산원은 오히려 오르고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지표 자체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지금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고 냉정하고 좀 합리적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때그때의 거래된 가격 고스란히 반영해서 일자별로 나눠버리면 그냥 고스란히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구억 구천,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훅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지금 거래 자체가 지금 주말 거래는 이십 건밖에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이 움츠러들어 있죠. 그러니까 거래 자체의 어떤 회전율 자체가 딱 멈춰 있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정도로 지금 거래량 자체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무슨 도깨비 시장도 아니고 거래가 없는데 가격은 올라. 이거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고가 상승가 랠리도 도미노처럼 뭐 추세로 뭐 추매하는 어떤 움직임도 없습니다. 그냥 드문드문 나오는 어떤 마용성, 강남에서의 어떤 현금 부자들이 뭔가 캐치하는 이 아파트들, 뭐 이것이 어떻게 전체적인 어떤 아파트 값에 영향을 줄 수가 있, 있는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래가 이렇게 지금 쪼그라들고 있는데, 매물도 보십시오. 오만 팔천에서 오만 칠천 그러니까 왔다 갔다 그냥 시계추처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긴장한 상태로 내년 추이를 보겠다는 얘기인데, 내년 새해가 밝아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주택자에게는 별로 희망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집값이 우상향해가지고 다시 뭐 로켓 점화기에서 발사대를 떠난 어떤 로켓의 궤도처럼 집값이 엄청난 상승세를 구가할 것 같지만, 지금 동서남북을 둘러봐도 선수들은 이미 다 빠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수들은 전부 다 금융시장 쪽으로 아파트 빨리 팔아치워가지고 환금성 가지고 금에 투자했고 은에 투자했고, 그리고 주식시장 굉장히 지금 뭐 핫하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지금 돈을 밀어넣기 때문에 계속적인 수익률을 빼낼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이후에 진입했던 사람들이 지금 애매모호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집을 내놔도 안 팔릴 것 같고 앞으로 집값이 오를까 말까라는 굉장한 어떤 물음표에 딱 찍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관망세가 매물 이 지표만 딱 보더라도 고스란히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은행 주담대 위험 가중치가 이십 퍼센트 상향이 됩니다. 이거 어찌 보면 아주 단순하게 계산하자면 주담대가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주담대에 대한 어떤 리스크를 더욱더 좀 엄격하게 바라본다. 그래서 주담대 파이를 확실하게 줄인다는 그런 어떤 규제가 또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일월 달부터 또 새로운 규제에 들어가게 되는, 금융 쪽 부분에서 대출 규제는 더 타이트하게 쪼여 들어올 것 같고요. 그리고 부동산 추가 공급 대책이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발표될 또 이 공산이 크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집값이 오른다 오른다라는 이 시그널 자체가 굉장히 정책을 하는 입장에서도 뭐 여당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이 불편한 그런 어떤 부분이 있을 수가 있죠. 충분히 실거래가상에서 이 규제로 인한 효과를 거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집, 집값이 토제 빨리 풀어야 될 정도로, 그리고 뭐 부동산원에서는 계속적으로 오른다는 어떤 시그널을 주고 있기 때문에 공급책이 상당 부분 나오지 않으면 여러 가지로 집값을 잡는데 어렵지 않을까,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보다 더 시기를 좀 앞당겨서 공급 대책이 흘러나올 가능성 높고요. 지금 요런 어떤 상황입니다. 부동산 상황은 계속적인 어떤 규제 이 무게감이 더해질 가능성 높고, 지금 금융시장 쪽은 반대적이죠. 그러니까 극과 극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금융시장 쪽은 지금 투경, 그러니까 투자 경고라고 그러죠. 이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오르게 되면 그냥 스탑을 걸어 놓습니다. 그냥 예, 엔엑스티 거래도 안 되고 뭐 pre-market, 뭐 애프터마켓 전혀 안 됩니다. 그리고 뭔가 심리 자체를 얼어붙게 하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가 오르지를 못해요. 근데 요거 해제가 됩니다. 내일부터 이십구일입니다. 예, 굉장한 어떤 호재가 될 가능성 높죠. 널뛰게 할 수 있는 널판을 밑에 딱 깔아놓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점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커지는데, 특별히 에스케이스퀘어가 지난주에 투경이 해제가 되면서 칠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예, 엄청나게 뛰었죠. 그러니까 투경 자체가 굉장히 하나의 종목이 우량주인데 치고 나갈 수 있는 어떤 탄력성을 이 아클레, 아킬레스건을 꽉 붙잡고 있는 그런 어떤 좀 이 굉장히 안 좋은 어떤 역할을 했었습니다. 시장 안정화라는 어떤 이 측면에서 뭔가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바라봤기 때문에. 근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짜고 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본격적으로 전격 이십구일 내일부터입니다. 투자 경고 지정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스퀘어가 투자 경고 해제가 되던 날 칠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상당히 뭐 맨날 올라봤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리 갔다리 심리적으로 꽉 얼어붙어 있었죠. 근데 날개를 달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지난주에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을 해서 십일만 육천 원까지 돌파를 십일만 칠천 원까지 갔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뭐 고점에 물린 사람 없죠. 예, 다 이제 해제가 돼버린 거고, 뭐 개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었고요. 노무라증권은 목표가 지금 십일만 칠천 원인데 십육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또 엄청난 전망까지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장에서도 상당히 삼성전자는 굉장히 강세를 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금융시장은 뭔가 악재로 뜰 수 있는 부분, 변동성의 요인들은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하고는 지금 환금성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점점 점점 아파트 시장은 돈으로 바꿔낼 수 있는 여력이 떨어지고, 금융시장은 오히려 돈이 복사될 정도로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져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달 들어서 십이월 달에만 현재까지 삼성전자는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국장에서 뭐 서학개미들이 국장을 굉장히 터부시하는데, 그래도 뭔가 긍정적 의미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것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의 에이아이주와 로봇주와 바이오주, 굉장히 이 좀 미래가 창창한 그런 어떤 종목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삼성전자는 뭐 이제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경이 이십구일, 그러니까 내일 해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육십이만 원에서 육십사만 원 최고점에 올리신 분들은 다 아마 또 빠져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뭐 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장비 열 대, 열 대밖에 안 되는 삼 조야. 와, 이 장비 값이 어마무시하죠. 그만큼 이제 공격적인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데, 차세대 칩 공정을 위한 하이 엔에이이브이 노광기를 뭐 이제 다시 들여놔가지고 본격적인 어떤 지금 디램 가격하고 반도체 가격 에이치비엠 쓰리가 굉장히 어떤 가격 추이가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정도니까 가만히 앉아서 그냥 돈 복사하는 겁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러니까 기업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뭐, 뭐 올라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 시장하고는 완전히 지금 다른 금융시장의 모습을 볼 수 있다. 결국 아파트 시장은 이쪽으로 지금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뭐 지금 크리스마스 랠리, 산타 랠리를 기대했는데 오히려 이게 안 됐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뭐 가격대가, 제품의 가격대가 뭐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으니까 안 오를 수 없는 그런 주식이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영향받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투경까지도 내일 해제가 됐기 때문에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냥 뭐 양봉, 음봉 뭐 아니 그래프 보지 마시라. 그냥 심리만 딱 보더라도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 뭐 무슨 주식의 깊이가 어딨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수익률 실현했습니까? 없잖아, 대부분. 뭐 양봉, 음봉 그냥 눈이 뚫어져 <laughs> 쳐다볼 필요가 없다니까 이거. 예. 뭔가 이 주식이라는 건 촉이고요, 심리입니다. 심리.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그날그날 빅뉴스와 뭐 버무려서 나오는 여러 가지 어떤 자본의 흐름들을 좀 잘 살펴서 지켜보신다면 리스크 안 당하고 우량주 위주로 가시면 충분한 어떤 승산을 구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지표 말하면 좀 뭐 둘째 그러면 서로 게 부동산 지표 아닙니까? 매주 오른다는데 매주. 예? 아니 매주 오르, 이 도깨비 거래가 없어. 근데 아니 주식시장은 뭐 양봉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아니 시장 자체가 유입해 들어오는 자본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이상해. 도깨비 시장이야. 오르긴 오르는데 이게 없습니다. 예. 거래가 없어. 거래가. 거래 자체가 거의 제로입니다. 제로. 근데 올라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거품이란 얘기고 이것 자체가 도깨비 시장이란 얘기. 앞으로 엄청난 리스크가 오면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을까? 라는 물음표를 충분히 객관적으로 투명하게 던질 수 있는 시장이란 얘기예요. 자, 음봉 양봉 따지면서 서학개미들이 얼마나 그냥 분석 차트 막 수백 장 보면서 해봤자 뭐합니까? 서학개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동학개미 오 퍼센트인데. 그럼 신규주를 뭐 샀다가 그냥 구십 퍼센트 그냥 대폭락 그냥 맞고 그냥 엉망진창 그냥 만신창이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역전된 동학 서학개미 수익률 자체가. 그러니까 국내 주식시장 자체가 지금 이 백오십조 국민펀드까지도 이제 동원이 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까지도 상당 부분 미국 주식보다는 국내 주식이 훨씬 쏠쏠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뭐 미국 주식의 어떤 저력, 그 기저에 흐르는 현금의 어떤 엄청난 파워 무시 못하죠. 근데 지금 실질적인 수익률을 따져보면 지금 아파트 시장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매매 가격 지수, 전세 가격 지수, 지수는 올라가는데 실질적인 체감적 이 가격대는 오히려 지금 경기도 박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수익률을 걷어야지 집값 올라간다며. 근데 성남시 지금 구억 구천 떨어졌고요. 십이월 달 거래입니다. 용인시 구억 오천, 운정신도시 칠억 구천, 이미 십억대 깨졌습니다. 여기도 십억대 깨지고 뭐 당연히 십억대 깨지죠. 화성시 동탄 칠억 삼천 떨어졌어요. 수원시 힐스테이트 광교 오억 팔천, 의왕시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오억 팔천. 그러니까 수익률 구각이, 아니 이런 식으로 집값이 올라가면 수익률이 떨어져야 되지 않, 않습니까? 이거 마이너스잖아 다. 어마무시한 마이너스 아닙니까? 물론 뭐 고점까지 치솟은 가격이 이제 정상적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인천도 마찬가지예요. 인천도 오억 사천, 송도 오억 삼천, 대체적으로 사억에서 오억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양천구 목동 십억 이천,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타임라인을 길게 딱 당겨서 이끌어서 보면 강남구 팔억, 마포구 칠억 떨어지고 있어요. 오른다며. 근데 왜 이러냐고 지금. 예? 현실 거래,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단단하게 쌓여갈, 쌓여가는 이 거래량, 거래량은 정말 얼마 안 되지만 그 거래량 실체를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죠.
이 해법은 결국 비트코인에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 이천, 일억 삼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일억 이천 떨어지면 그냥 사람들 그냥 세상 다 종말 온 것 같이 막 이러고, 일억 삼천 오르면 아 다시 오르나 싶다가 다시 일억 이천 가고. 왜 그럴까요? 왜? 비트코인 시장이 레버리지가 문제예요. 레버리지가. 왜? 부채가 많습니다. 대체로 일본 저리에 엔화 빌려와가지고 비트코인 들어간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이천이십오 년 요 빚 때문에 엄청나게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일억 이천. 반대매매하고 똑같습니다. 주식시장. 주가가 폭락해버리면 레버리지, 그러니까 돈을 빌려가지고 주식 종목에 투자한 사람은 주식 증권회사에서 그냥 반대매매 처리해버려요. 경매하고 똑같죠. 아파트 시장에. 아, 얘는 더 이상 갚을 능력이 안 되구나. 그냥 반, 강제로 다 처리해버립니다. 무섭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라. 대부분 일억 칠천까지 올렸던 그 자본의 힘은 부채였다. 그리고 강제 청산. 지금 일억 이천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반대매매, 주식시장으로 말하면 반대매매죠. 강제 청산 당한 게 지금 이백십육조입니다. 레버리지 청산을 엄청나게 지금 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본이 흘러 들어가지 않는 시장은 결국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한국 부동산 시장은 도깨비 시장에 제가 말씀드렸죠. 예. 가격은 오르는데 지금 매물은 그냥 그대로야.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격 자체가 굉장히 지금 하향세로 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매매가격 지수, 전세가격 지수는 오른데 수도권도 오른다고 그러네. <laughs> 참, 참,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 가서는 비트코인 양상하고 똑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계속 오른 일억 칠천 간다, 이억 간다, 삼억 간다 계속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건 실체가 없습니다. 뭐, 뭐 기업 실적이 있습니까? 기업의 어떤 기술력이라는 게 있습니까? 다 심리로 움직이는 거고. 그러니까 기저에 아무런 기초가 없는 자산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강제 청산당하고 돈 빠져나가면 그냥 개박살나는 그런 어떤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다. 지금 한국 아파트 시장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호가로 그냥 띄워 올려도 지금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내려치고 있는데, 비트코인처럼 이제 박스권 안에 딱 갇혀가지고 완전히 그냥 가격 자체가 조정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 좀 청산의 구십 퍼센트가 롱 포지션이었습니다. 롱 포지션이 뭐냐? 빌려온 돈 가지고 아 일억 칠천에서 이억까지 더 오르겠지 딱 누르고 있었어. 근데 이게 일억 이천으로 그냥 폭락을 해버리니까 이제 강제 청산당하고 이백조 이상이 강제 청산당하면서 자금이 유출돼 버리니까 그냥 뭐 가격이 떡락을 하는 거지. 한국 아파트 시장 똑같아요. 지금 인기 아파트 뭐 매수세 강하다고 뭐 하, 하고는 있지만 지금 뭐 이제 호가세 기대서 매물을 뭐 꼭 붙잡고 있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요렇게 다 그냥 의심거래, 부정거래로 인해서 가격 뭐 상한가까지 뛰어났는데, 이거 지금 주택 이상거래조사 국토부가 이제 천사 건 이상 이 발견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지금 엄청난 이 가격의 왜곡 현상이 있었다는 것을 고스란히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 양상은 똑같잖아요. 지금. 다 아파트는 부채고 그 부채는 금리를 물고 있고 그 금리는 이제 초저금리 시대는 갔기 때문에 오, 육 퍼센트 적어도 그쪽 금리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제 이게 갚을 여력이 없으니 강제 매매 당하는 겁니다. 강제 청산되는 거야. 경매죠, 경매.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매도세 폭등, 집 좀 팔아줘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뭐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반값에 막 아파트 내놓고 하는 그런 양상들이 고스란히 진행이 된다. 이미 선수들은 금은 달러 다 쓸어 담았고 지금 채권 주식 쪽으로 다 움직여, 움직여 가고 있는데, 곳에서 출발한 사람들은 그냥 설거지 하느라고 그냥 완전히 그냥 피똥을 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이 이렇다. 금 보십시오. 골드는 지미 카터 대통령 이래로 가장 best year를 구가하고 있다. 결국 강남 은퇴자들이 이게 은퇴자로 비유가 됐지 다주택자들입니다. 일주택자들이 뭐 겨우 뭐 보두, 보유세 뭐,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거 한 개밖에 없는 집을 뭐 팔고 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는데 안 그래요. 다주택자들입니다. 이미 다 빠지고 있어요. 이미 다 빠졌어요. 현금화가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아파트 시장에 대해서 안절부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주택자라면 좀 딱 팔짱 끼고 느긋하게 바라보시면 엄청난 기회가 여러분 눈앞에 찾아올 겁니다. 이미 지표는 다 말해주고 있다. 비트코인, 시-, 비트코인 시장만 딱 보더라도 금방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잘 준비하시면 골든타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내일 이 상당히 드라마틱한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격적인 규제가 해제가 되기 때문에 예, 엄청난 변동 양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또 아파트 시장은 이제 금융시장하고는 지금 완전히 반대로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뭐 오른다고 뭔다 그냥 뭐 귀가 얇아질 이유가 없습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나만의 기준을 세우시고 가신다면 좋은 기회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